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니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다.
아멘. 네, 오늘 이 시편의 배경은 악인들에게 고난을 겪고 있는 의로운 자들의 상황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시편 9편을 묵상했는데요. 원래 시편 9편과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0편은 함께 묶여있는 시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외에 다른 많은 시편이 오늘과 같이 이런 상황을 배경을 가진 시편입니다. 이런 시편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 교훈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악인을 분명히 심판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신다는 이 신앙의 대원칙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앙의 단계까지 우리가 오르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영적 성숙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성찰할 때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도자는 하나님께 절절하게 탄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이 기도자의 상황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그냥 멀리서 지켜보시는 분 같고 또 그냥 숨어 계시는 것이 아니냐고 하나님께 그렇게 하소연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셔서 내 상황을 다 아실 것 같지만 때로는 내 상황을 전혀 모르시는 것처럼 멀리 계시는 분, 또 숨어 계시는 분처럼 느낄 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악한 자의 교만한 행동, 그리고 욕심과 탐욕, 악인은 교만한 얼굴을 하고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면서 우리 신앙인들을 공격하지만 그저 하나님은 그럴 때에도 말이 없으십니다. 한 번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해 주시면 좋을 텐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 눈으로 보여주시면 참 좋을 텐데 라는 그런 원망 섞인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숨어 계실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때 애굽에 있는 자손을 애굽에서 구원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들을 굳이 광야로 인도하셨고 또 40년이나 고난의 시간을 주시고 그제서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의정부 땅 전체를 동그라미 치시고 그 안에 들어있는 자들 모두 구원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원하실 수도 있으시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연단 과정을 거치게 하시고 곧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구원은 1대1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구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그의 백성들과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시편 기도자가 악인들에게 겪고 있는 이 고난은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그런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난 가운데 기도자는 결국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이 신앙의 대원칙을 잡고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17절, 18절 말씀에 보면 기도자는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는데요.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십니다. 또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우리 신앙인의 최후라는 것이죠. 겸손한 자, 온유한 자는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인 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머리 숙여 예배하는 자들의 소원을 들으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은 다시 세상에 속한 자들이 절대 위협하지 못합니다. 오늘 묵상을 정리해보자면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인 예배자들은 세상 그 어떤 것들도 그들을 위협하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 어떤 것도 예배자를 두렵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악인들을 분명 심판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속 예배자는 두려울 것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늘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배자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고 우리 삶에 찾아온, 여러분들의 삶에 찾아온 이 고난이라는 단어를 신뢰라는 단어로 바꾸고 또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